트와이스, 댄스 더 나이트 어웨이, 일억 뷰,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박수윤 기자는 그룹 트와이스의 댄스 더 나이트 어웨이, 댄스 더 나이트 어웨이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일억 뷰를 돌파했다. 칠 일 소속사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지난 칠월 구일 오후 여섯 시 공개된 두 번째 스페셜 앨범 타이틀곡 댄스 더 나이트 어웨이 뮤직비디오는 이날 새벽 일억 뷰를 넘겼다. 이로써 트와이스는 데뷔곡 우아하게 오에이에이치에이치하게 부터 구 곡 모든 활동곡 뮤직비디오가 일억 뷰를 넘기는 기록을 세웠다. 국내 활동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트와이스는 오는 십이일 일본 첫 정규 앨범 비디제트를 선보인다. 박진영이 프로듀싱한 비디제트는 불도저 약자로 눈앞에 큰 벽 도 불도저처럼 부숴나가며 앞으로 나아가자는 의미가 담겼다. 이를 기념해 구월 이십구일부터 다음 달 십칠일까지 일본 네 개 도시에서 구 회 공연도 펼친다. 모든 공연은 일찌감치 매진됐다. 점 씨엘에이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구월 칠일 열 시 이십오 분.